예수님이 이제 계속 오 장과 육 장을 통해서 많은 사례를 통해 이야기하고 난 뒤에 한 가지 아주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나 합니다. 재물을 땅에 쌓아올려 하지 말고 하늘에 쌓아라. 주님은 단순하게 말합니다. 너의 마음이 어떻게 물질을 대하니? 그러면서 오늘 한 가지 더 얘기합니다. 재물이 있는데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기려고 하지 마라. 그리고 말합니다. 염려하지 마. 그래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 이제 평생 살아가면서 네 마음의 중심 하나를 잡아야 돼. 그게 뭔지 아니? 너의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가. 오늘 성령님이 이 본문을 통해 주신 음성을 함께 들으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재물을 주인으로 삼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마음의 주인이 누군지를 확인하십시오. 재물이 주인 되면 착각합니다. 재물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많다고 교만할 수 있고 없다고 비굴할 수 있고. 우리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자리에 다른 걸 앉히는 거예요. 자, 십계명 첫 번째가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합니다. 신앙생활의 첫 번째 기본적이고 원칙적이고 절대적인 명령 하나, 그 자리에 누구냐? 하나님만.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섬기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이스라엘 백성 항상 여호와를 섬긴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섬기면서도 가끔 산당에 가고 하나님 섬긴다고 하는데 금송아지를 만드는 겁니다. 자기들은 하나님 섬긴다고 생각해요. 오늘 우리들이 가끔 기독교를 믿으면서도 유교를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꾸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성경은 이런 겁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는 게 어떤 것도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만 섬긴다는 얘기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다. 하나님만 나의 능력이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삶의 모든 먼저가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표현하지 않지만 은근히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거 있으면 걱정 없지. 아, 돈만 있으면 뭘 걱정해. 그게 우리의 마음속에 언젠가 사로잡힐 때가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그러지 않았는데 커가는데 키가 크고 나이만 드는 게 아니라 욕심이 커가면 어느 때는 하나님이 없어도 이 정도면 됐어. 그래서 하나님이 안 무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말하는 거예요. 재물이 너를 책임진다고 생각하니? 재물이 많아지면은 나의 힘이 되고 방패인 것 같지만 마음의 평안은 못 만들어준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주님 말하죠. 다른 것 때문에 행복해지지 마.
하나님 한 분 때문에 행복해도 돼. 두 번째가 뭐냐? 염려로 마음을 채우지 말래요. 재물을 섬기면 신뢰가 되기 시작하면 그거 바라보다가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사실. 근데 어느 날 되면은 위로와 힘에서 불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떨어져 나갈까 봐, 또 어느 날 누가 가져갈까 봐 염려가 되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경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에 염려가 차게 됩니다. 자꾸 마음속에 재물이 신이 되면 염려가 신하들로 자리 잡게 되면서 걱정이 책사가 됩니다. <laughs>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늘의 새를 봐라. 백합화를 봐라. 결론이 뭐죠? 은혜로 살지 않냐, 쟤네들. 쟤네들은 무슨 수고를 하니? 꽃들도 책임져야 돼, 너를 책임지지 않겠니? 먹고 마시는 거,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마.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면요, 은혜가 오고요, 그 옆에 누가 붙자면은 평강이 붙어요. 근데 재물이 신이 되고 나면은 걱정이 딱 옆에 붙고 염려가 붙고 그러면서 불안이 붙어요. 너 신경 쓰지 마. 평생 신경 쓰지 마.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그렇게 살자는 얘기입니까? 오 장 육 장이 천국 갈 때인데 뭐 아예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적당히 살아, 이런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셋째, 은혜를 사모하며 사시랍니다. 무엇이 필요한 거 주께서 아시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 말이 삶을 부정하는 얘기 아닙니다. 재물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뒤에 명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항상 염려하지 마. 뭐만 하면 되냐? 기도만 해. 자, 시편 백삼십삼 편 다윗의 고백이 하나님 이 복을 우리 집안에 달라고 그래서 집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에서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영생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자식은 복받기를 기도했어요. 자기처럼 살면 좋겠다, 갑절로 살면 좋겠다고 하지만 재산이 있을 때 막 성전 짓는 데 힘썼고 짓기 못하니까 그냥 쌓아놓고 내 아들이 그냥 갖다가 짓기만 해도 될 정도로 하면서도 아, 천국 가야 되는 걸 뭐, 천국 가야 되는 거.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평생 살아도 그 많은 재산 가져도 주인은 하나님이고 찬양이 나오는 인생을 살게 된 거죠. 바울은 어땠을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보내온 것을 받았어. 내가 풍족해.
빌립보 교회에서도 보내고 에베소 교회 보내고 안디옥 교회에서 보내고 사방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가는 데마다 교회마다 모은 헌금을 가지고 이러는데 선한 데 사용해 달라고 가지고 다니면서 쓰는데, 가졌다고 이것 때문에 든든할 것도 아니고 잃어버린다 걱정할 것도 없는 내 것 아니니 주님만 바라보고 가니까 엄청난 헌금을 받아가면서도 강도 만날 거 걱정할 것도 없는 거고, 그러고 가기 때문에 그가 평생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 내 자녀와 자손들은 평생 애쓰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아, 은혜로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계속 은혜는 쏟아지는데 더 하나님 바라보는 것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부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쓰다가 가는 내 자녀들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